자, 설명드릴게요. 바람이 오늘 좀 중요한 공성전인 이유를 제가 하나 한 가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어, 저희 B동이 어제부로 분열됐습니다. 아, 어저께부터 A동, A동 있고요. 그 다음에 B동, B동 있는데 B동이 원래는 Q, 팔도, B, 달토끼, 천하, 시크릿 이렇게 육 동맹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가장 개개인의 문파 전력이 높다는 문파는 이제 B과 달토끼 정도, 요게 제일 세다고 보면 돼요, 진짜. 그리고 동, 단독에 러브 있고요. 이렇게 지금 이제 돌아가고 있는데 저희가 사성을 먹고 있었어요. 근데 어저께부터 이제 이 A동의 B 문파라고 있어요. 이 B인가 뭐식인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 B 문파랑 저희 B동맹에서 핵심 전력인 역할을 하던 달토끼 문파도 지금 B동맹을 나온다 했습니다. 나오고 나서 근데 웃긴 건 여기 둘이 동맹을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C동맹이 창설이 됐는데 포인트는 뭐냐면은 오늘 일어나고 있는 주작성입니다. 오늘 공성전이. 근데 이 주작성의 소유주가 달토끼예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공성전을 하게 되면은 저희는 제접 공성도 못하고 전부 밑에서 올라가야 돼요. 전부 A동, B동, 러브 뭐 다 밑에서 시작해서 올라가야 돼요. 달토끼 제외하고는. 그래서 오늘 솔직히 말해서 저희 제가 봤을 때 성 뺏길 확률 칠십 퍼센트입니다. 그만큼 존나 위기의 상황인데 여기에서 솔직히 저는 공성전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렇긴 한데 배틀그라운드도 중요합니다. 현재 공성전 상황 A동, B동, C동, 러브 사 파전입니다. 지금 현재 C동이 성 한 개, B동이 세 개입니다. 어제 한 개 뺏겼고요. 오늘 두 번째 건데 요거 뺏길 확률 굉장히 높아요. 달토끼! 달토끼가 먹었다. 누구야 누구야? 야, 총독이 받쳤다. 아, 야, 총독 못 잡았어? 야, 청개신마가 먹었는데 존나 죽고. 아, 저걸 못 받치네 도적이. 아, 우리 청개신마님, 아, 그냥 십 번 소생하세요. 아, 분노 아니다 내가 봤을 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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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받칠 줄 알았는데 죽었어. 아, 사십육 점이네. 야, 일 존장 먹는 사람이 이긴다. 이거 일 존장 먹는 문파 연합이 이긴다. A동은 아무것도 못 처먹었고, 성우 이엔지 주식 걸고 옷 바꾸고 잡았다. 아, 이소문 존나 단단하네. 다시, 다시, 다시 주식 뿌려주고, 자, 자, 속박 한번 걸어준 다음에, 자, 이소문 안 죽는다. 이소문!
들어가자. 지금 여기서 뒤지면 좆된다. 야, 버프! 실종 십 초 뒤에 시작된다. 야, 야, 우리 편 어디야? 우리 편! Buff, buff, buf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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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씨발, 일종에 너무 늦게 들어갔어. 아! 입구에서 존나 애들 쳐매다가. 아, 일종장 다음부터 일찍 들어가겠다. 청제마가 일존장 평정. 야, 러브가 받치면은 끝났어? 받쳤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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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무 일존장 청제마 신물 안 먹고 있다. 지금 일존장에 청제마가 평정했는데 청제마가 신물 안 먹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청제마가 신물 받치면은 러브가 성을, 러브가 아니고 뭐냐, 달토끼가 성을 먹는데 쟤가 만약에 안 받치면은 현무의 심장 여기 안에 랜덤으로 젠이 돼요. 그걸 우리가 먹고 받치면 우리가 먹고 성 먹는 거고, 달토끼에 우리 과연 청제마는 청룡 강갑부를 먹고 먹는 대신 달토끼에게 성을 줄 것인가? 야, 현무의 심장 이십일, 십삼 까망생 까망생 받쳤어. 까망생 뭐야? 오케이! 야, 우리가 먹었다! 예! 오십사 점 씨발! 야! 예! 존나 힘들게 먹었네. 아, 존나 힘들게 먹었네. 왜 봐, 지금 문파말 존나 반응 좋네. 이래야 근데 공성이 사실 이래야 좀 재밌긴 해. 청제마가 특명 육을 일부러 포기했어. 저거 그래도 좀 비싸거든요, 강가부. 그러니까 자기들, 자기가 청룡 제마전음이 현무 강가부를 먹을 바에 먹는 것보다 달토끼한테 성을 주는 게 더 싫었, 싫었다는 거지. C동한테 성을 줄 바에 B동한테 성을 주겠다. 대신 강가부는 포기한다. 약간 이런 선택? 와, 존나 오늘 공성 존나 힘들었다. 무현이 땡겼다고요? 아, 나 아까 심장 있는데 못 봤는데? 하긴 원래 백 초 있어야 했는데 청제만 어떻게 죽였는데? 나 그게 궁금하다. 청제만 죽는 거 나 못 봤는데? 초음빵으로 죽였다고? 그게, 그게 됐다고? 나는 못 봤는데? 내가 땡기고 청제마 꿀카 됐다고? 아, 청제마 죽인 거야? 누가 땡겼는데? 삭제 네가 땡겼냐? 잡는 거 누가 잡았는데? 청제마 잡을 수 있는 캐릭터가 몇 없거든요, 연서버에. 무현이 죽였다고? 아, 뭐야, 역시 청제마가 씨발 그런 거 양보할 새끼가 아니지. 쓰레기 같은 새끼. 역시 쓰레기 새끼입니다. 자, 오늘 공성전 특명 일, 이, C동맹에서 가져가고요. 그 다음에 삼 우리가 먹고, 사 청계신마가 먹었는데, 아, 사인가 오인가? 야, 누가 바쳤지? 하여튼 총독이, 총독이 한 개 바친 게 아마 오인가 그래요. 그래서 사, 요렇게, 요렇게, 요런, 요렇게 먹었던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점수가 백 점 만점에 하여튼 뭐 우리 사십 몇 점, 얘네 사십 몇 점이고, 그리고 결국 일 존장을 특명 육을 먹는 문파가 이기는 거예요. 러브는 자 이제부터 족밥 새끼 됐습니다. 아무것도 못 쳐먹었어요. 러브는 오늘 한 거 아무것도 없었고요. 자, 일단 러브가 근데 특 일 존장을 먹어서 특명 육을 먹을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근데 점수가 우리가 딸렸어요. 사십삼 대 사십이었어요. 그래서 러브가 먹게 되면은 사십삼 점 제일 높은 C동맹이 성을 먹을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이십육 점이고 상대방이 사십육 점이었어. 그러면 총 팔, 육십, 칠십이 점이잖아. 그러면 여기가 이십팔 점이야. 일 존장. 특명 육이 이십팔 점짜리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러브가 먹게 되면은 지네들은 특명 육 신물은 처먹되 성은 못 먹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여기 달토끼에서 가져가면 성 무조건 먹는 거고, 우리가 먹어도 우리가 오십사 점, 백 점 만점에 오십사 점으로 가장 높은 점수니까 먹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여기서 이제 이런 상황인데 특명 육 일 존장을 러브가 평정을 했습니다. 청룡 제마전음이 혼자 딱 살았어요. 혼자 살아가지고 특명 육 신물을 먹는 순간 현무의 심장으로 오게 됩니다. 현무의 심장으로 이 옥자에 바로 받칠 수 있는데 옥자로 바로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그냥 신물 먹자마자 여기서 딱 들어가서 일 초 동안 가만히 있으면 돼요. 근데 이 신물 청룡 제마전음이 여기서 안 먹으면은 이게 신물이 심장 랜덤젠인데 저는 안 먹는 줄 알았는데 이 새끼가 결국 처먹었네요. 쓰레기 같은 새끼. 어쨌든 이 새끼가 그래도 신물이라도, 야, 성은 못 먹지만 신물이라도 먹자 하면서 지가 평정을 했어요. 그래서 쭉 해서 딱 일로 가던 순간 입구에 대기 타고 있는 부활한 삭제가 천인 스킬 중에서 주변의 모든 적들을 자기 자신한테 땡길 수 있다. 이걸 스킬을 썼습니다. 청룡 제마전음이 촉 땡겨주고요. 그 다음에 옆에 있는 무현님께서 퓨 빡! 이거를 해서 저희가 먹고 바친 거예요. 근데 이거를 하려면은 여기 심장이 안전해야겠죠. 안전하는데 저희 아까 했던 듯이 입구에서 저희 비동맹이 존나 막고 있었고, 밑에서 달토끼랑 존나 뚫고 올라올라 하고 있었고, 그 상황에서 안전하게 그 일 초의 순간으로 잡았다고 합니다. 예. 그 새끼 진짜, 근데 이거는 저 새끼가 못한 거예요. 어떻게 아이템 그렇게 좋은 거 끼고 이도류에다가 도적 최고의 생존기인 은신까지 가지고 있으면서 이거를 못 바친다고요? 저 살다 살다가 도적으로 특명 일 존장 육백 끼는 놈은 살다 살다 처음 보네요. 진심. 역시 예, 축지 초상을 유유유와이에 두는 이유가 있어요. 예, 청룡 제마점은. 아, 존나 못해. 그러니까 저게 단 일 초만 그냥 어? 하면 되는데, 아, 고맙다. 뭐 어쨌든 고맙다. 어, 신물도 주고 성도 주고 고맙다. 어. <laughs> 물어봐야겠다. 무현. 청제마 님이 잡으심?
오케이, no no. 어? 무현 아니라는데? 그럼 누가 땀? 아, 아공간 보냈대. 아, 님이, 님이 아공 보냄? <laughs> 그래. 솔직히 청제마, 청제마 따기가 쉬운 게 아니야. 어, 다시 자 정정하겠습니다. 자, 무현님이 어쩐지 딴 게 아니야. 자, 딱, 딱 받친 청제마가 올라간 순간, 어, 부활한 삭제가 청제마 땡기고 옆에서 무현이 바로 아공간, 예, 아공간 세 개로 보냈습니다. 식물 보유 중인 청제마 퓨 날아가고 자기 식물 제자리에 떨궈뜨렸죠. 예, 딱 떨궈뜨리고 옆에 있던 까망생님이 먹고 받치기. 아, 이렇게 됐습니다. 예. 저 새끼 아공간으로 날아갔었습니다. 예.